자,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항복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이 둘러싸였으며 밟힌 시체와 같도다. 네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아멘. 자, 어, 계속 이제 이 바벨론 왕, 음, 바벨론의 세력자에 대한 어, 예언이 어, 계속되어지고 있고, 어, 오늘의 말씀에는 어, 이제 그 바벨론 왕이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다가 어, 이제 땅으로 떨어지는, 어, 그리고 떨어져서 어, 결국은 그가 무덤도 없는, 무덤도 없는 어, 그런 그 예언이 예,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자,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본성 또 죄악 중에 하나가 아, 이제 자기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어, 자기가 드러나고자 하는 어, 그런 것이 있지요. 음, 우리가 작은 공과만 있어도 이것이 이제 본인으로 하여금 그래서 자기가 했고 자기가 그것을 좀 드러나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욕망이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 이거를 명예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집권자들도 본인이 있을 때 무언가를 해놔야 되겠다. 그래서 그 무리하게 그런 일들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통하여 자기 이름을 드높이고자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이와 좀 달라야 되지 않는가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높여드리고 우리가 높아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면 우리가 낮아지는 길인 겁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우리를 낮추는 것이 우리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은 어떤 명예욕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너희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 떨어졌으며, 이 계명성은 우리가 이 금성을 얘기합니다. 금성. 새벽, 새벽에 가장 빛나지요. 그러나 곧 있을 아침이 오면 이 금성은 그 흔적조차 없이 사라집니다. 어, 계명성 하면 어, 상징적으로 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력, 어, 이 원래 루시퍼라는 이름이 어, 스스로 빛나는 자 이런 뜻입니다. 아, 그래서 사단의 세력을 이 계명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유대의 전설, 전승에 얘기하면 어, 하나님의 그 천사장 어, 루시퍼는 가장 하나님에게 신임받은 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가장 신임받고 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빛, 그 보호자 옆에서 어, 그를 찬양하며 호위하다 보니까 스스로도 높아지지 않을까. 나, 나, 내가 하나님과 좀 동등된 자리에 가면 안 될까라는 그런 저항을 하다가 이제 같은 천사장 미가엘에게 참혹하게 무너지고 이 땅으로 내려왔다. 이런 유대 전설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어, 우리에게 그러한 어, 그 마음이 항상 도사리고 있죠. 자, 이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 떨어졌으며, 자, 이 계명성은 이제 바벨론 왕을 얘기합니다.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이러한 자가 이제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음, 사탄이 하늘로부터 어, 떨어졌다, 이런 말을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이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자, 이러한 그 바벨론 왕이 마음에 항상 생각하는 건 뭐냐면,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아, 하나님의 무별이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을 그 호위하는 영적 수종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별 위에 내가 내 자리를 높이리라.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한 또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욕구가 있었고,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어, 북극 집회라는 것은 이제 북극성 최고의 그 신의 자리, 그 신의 자리 위에 내가 앉겠다. 그렇게 얘기했고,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이에 같아지리라. 이렇게 계속 그 본인이 높아지고, 어, 본인이 계속 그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어, 그런 이제 이 바벨론 왕, 어, 바벨론, 벨, 바벨, 그 벨이라는 신이 있습니다. 바벨론. 그 벨이라는 신이 가장 높은 자리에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자리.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바벨탑을 위시하여 생겨난 그 형성된 국가의 형성이기 때문에 그 시작부터 이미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하고 하나님 그 교만함이죠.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이 안에 계속 깔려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현실은. 자, 높아지려고 하는 자의 현실이 어떠냐, 이거죠. 현실은 그러나 이제 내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니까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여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그렇죠. 이 사람이 어, 패권을 장악하고 많은 나라들을 괴롭혔고, 그리고 세계를 황무하게 하고 황폐하게 하고, 왜요? 황무하고 황폐하게 한 것은 사람을 잡아 죽이는 것도 있지만 그가 교만해지려고 하면 그 땅이 이제 소출을 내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에서 배웠죠. 온유한 자만이 땅을 기업으로 차지한다. 즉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자는 누구냐? 온유한 자다. 왜요? 그 땅이 진정하게 소출을 내려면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자가 어, 온유한 자가 아니면 그 땅은 뭐예요? 항무해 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항무해지고 성읍이 파괴되고 그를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 그래서 그의 포로 정책에 의해서 유대도 당합니다. 사로잡힌 자들을 놓아 보내지 아니한 자가 아니냐. 열방의 모든 왕들이 모두 각각 자기 집의 영광 중에 작은만은 이 자는 어떻게 돼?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자, 비씨 이십사 세기경 애굽 왕조에 의하여, 애굽 왕, 그 왕조에 의하여 이제 그렇게 생겨난 왕조에 의하여 이 바벨론은 어, 그 역사 또는 그 고고학적으로 왕실의 기록들, 유적들이 다 파헤쳐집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 왕의 무덤도 어디 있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역사적으로 실현되지요. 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자기가 무덤에서 내쫓겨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공과 둘러섰으며 밟힌 시체와 같도다. 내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자, 너 스스로 너의 땅을 망하게 했다는 거야. 너의 그 어, 교만함이 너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스스로 자기 백성들도 포악하게 정치했기에 죽였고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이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리라. 자, 그렇게 바벨론 왕, 악을 행하는 그 후손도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이 악을 행하는 게 바로 뭡니까? 하나님과 높아지려고 교만이죠. 교만. 교만. 이 바벨론 왕의 교만을 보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 우리는, 우리는 없는가? 자, 계속 어, 교회의 바벨론화 또는 교회의 세속화에 대하여 어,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교만이 허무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젊은 사람들이 이 젊다고 자기가 젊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는 교만 방자가 보이는데, 모든 인간은 뭐예요? 세월이 흘러가면 그 젊은 것도 사라지게 됩니다. 인간의 영화는 꽃의 시든과 같습니다. 그렇죠? 언젠가는 인간은 쇠하고 늙어지고 결국 죽음의 앞에 갑니다. 또 자기가 아무리 머리가 총명하고 똑똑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기억력이 흐려지고 총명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힘이 센 장수를 할지라도 세월이 지나가면 그 힘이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아무리 크고 큰 국가라 하더라도 국가의 흥망성쇠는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창조자 앞으로 가요. 창조자. 그래서 전도서에서는 얘기합니다. 젊은 자들에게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사실 자기가 힘이 있고 뭔가 어, 능력이 있고 뭔가 자기가 자기 안으로부터 근거를 찾아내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기억하기 힘들죠. 자기로부터 모든 근거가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도 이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겸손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겸손한 것일까? 무섭죠. 이 교만이 너무 무섭습니다, 여러분. 어, 이, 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함입니다. 이 교만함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우리도 모르게 교만함이 우리를 불쑥불쑥 찾아오니까요.
그래서 겸손하려고 의지적으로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그것은 어, 겸손을 가장한 또 위선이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낮추고 스스로 애를 씀에도 불구하고 어떨 때는 이것조차도 또 하나님 앞에 내가 교만이 아닌가 랄 때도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자, 바로 겸손한 분이 여기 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는데 예수의 마음은 어떠냐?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했다고 합니다. 이 겸손. 겸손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항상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앞에 있는 자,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등됨을 동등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있지 아니하고 자기를 비워. 이 자기를 비운다는 건 뭐냐면 나로부터는 아무 근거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죽기까지 복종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종으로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까지 죽음에까지 이르는 자리의 복종이라는 것. 이것이 겸손의 또 하나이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자, 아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팔 절에는 어, 겸손한 자의 자세입니다. 그러면 겸손한 자의 행동은 뭐냐 이겁니다. 빌립보서, 아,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욕을 당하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이런 겁니다. 욕을 당하는 거예요. 욕을 먹을 일이 있어서 욕 먹는 게 아니라 억울하게 욕을 먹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저항하지 않는 거예요. 같이 욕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욕을 먹고 있는 거예요. 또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은 능히 인간들이, 사람들이 능히 본인을 해코지했을 때 한 번만 딱 해도 다 쓸어버릴 수 있죠. 힘이 있는데 그 힘을 나를 괴롭히는 자를 어, 쓸어버리는 데 쓰지 아니하고 뭐예요? 참는 거예요. 같이 위협하지 않고 뭐라고요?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하나님께 부탁하는 거예요. 이 심판은 나의, 내가 아니라 내가 심판자가 아니요 하나님이 심판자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해 주십시오. 근데 우리는 우리가 심판하려고 하죠. 우리가 힘만 있으면 뭐예요? 나를 욕하고 핍박하는 자를 어떻게 해요? 내가 힘만 있으면 너 죽었어. 근데 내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있어도 그 힘을 누른다는 거예요. 이 겸손이라. 그 남이, 남이 나를 어, 핍박하고 나에게 고난을 주고 나에게 이렇게 해코지를 했을 때 거기에 같이 맞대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불의함이 우리 안에 오면 우리는 그 불의함에 같이 불의함을 가는 것이 아니라 정의로 대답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우리나라의 위대한 그 무저항 운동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삼일절이, 삼일 대한 그 독립만세. 일제가 우리에게 무력을 행했을 때 우리는 무저항, 무폭력으로 어, 저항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영향을 준 게 바로 중국의 오사운동입니다. 오사운동. 마하트마 간디라는 사람도 이렇게 영국의 폭력에 대해서 이 무저항을 통해서 영향을 주죠. 전 세계가 이제 들끓었죠. 여러분, 어, 이런 우리 삼일 운동이라는 것도 바로 삼일 운동 삼십삼 인 중에 대부분이 바로 크리스찬이었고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운동의 시작이 가능한 거죠. 오늘 우리의 삶의 자세와 겸손한 행동이 바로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나는 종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소득이나 분깃이나 내가 가지고 갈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종의 형체를 가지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자세를 갖고, 행동은 뭐냐? 이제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이 있고, 우리를 욕하는 자들이 있고, 지금 얼마나 기독교인이 욕을 먹습니까? 거기에 대하여 항변하지 않는 거예요. 어린 양이 도살장에 끌려갈 때 묵묵히 끌려가듯이, 그러한 것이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행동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겸손해져야 된다고 해요. 겸손을, 겸손해. 이것이 겸손이 아니라 예수의 마음을 보여요. 예수의 마음. 자꾸 낮아지는 거죠. 바빌론 왕은 자꾸 자기를 높이려고 합니다. 자꾸 낮아지는 거예요. 제가 장신에서 한시 미션이라고 했습니다. 한시 미션. 한시는 뭐냐면 어, 일수, 일시에 미션을 수행하는 한시 미션이라고 했는데 그 훈련을 받고 또 선교를 나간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주일 동안 교회가 없는 오지에 가서 오십 명의 젊은이들이 한 마을에 투입이 됩니다. 청년들이. 그러면 시골에 있는 분 다 경계해요. 얘네들이 뭐 하는 애들인가. 그래서 예수의 예자도 꺼내지 않습니다. 조용히 가서 인사는 구십 도로 합니다. 오십 명이 어르신 한 명 딱 지나가면 구십 도로 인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르신 해보세요. 깜짝 놀라요. 오십 명이 구십 도로 자기한테 인사해요. 그 교회에 가장 지저분하고 가장 안 좋은 곳에 가서 청소를 합니다. 청소를 해요. 두 번째 날에는 이제 경로잔치를 벌여줍니다. 그래서 경로잔치를 벌여주는데 한 번은 한시미션 대표 조 목사님께서 이렇게 오셨는데 천막을 치고 이렇게 있었는데 비가 잠깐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의자에 빗물이 묻어 있었어요. 근데 당장 어르신들이 앉아야 되는데 어르신이 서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생각을 못 했는데 이 대표 되시는 목사님께서 와이셔츠를 벗으시는 거예요. 왜 벗으시는 거예요? 그걸 벗어서 닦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이 어르신이 깜짝 놀라요. 아이고 선생님 이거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앉으십시오. 우리도 뻘쭘해져요. 우리도 위에 우리 차제 우리 티셔츠가 더 낫지요. 그래서 막 목사님 왜 그러셨냐고. 우리는 종이다. 상전들이 서 있는 걸 어떻게 보고 있냐. 제가 충격을 받아요. 아, 저거구나. 저기 종, 진짜 종이구나. 그리고 아이들을 여름 성경학교 해주고 마지막 가는 날에는요, 그, 그, 그 마을에서 가장 가난한 집에다가 새벽 일찍, 시골 어린이들 너무나 일찍 나기 때문에 거의 새벽 두 시, 세 시에 쌀을 두 가마씩 몰래 놓고 토요일 날 아침은 아주 몰래 싹 사라집니다. 이분들이 이제 충격을 받으시는 거예요. 영, 영적 충격. 아니, 이 친구들이 왔다가 어, 사라진 거예요. 진짜 왔었나? 근데 그 아이들 안에 복음을 심어놨어요. 성경학교 안에서. 이 아이들이 이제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 가까운 교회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종의 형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참 많은 걸 배웠어요.
담임 목사라고 해서 어떤 그 권세, 뭐 힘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권세를 가지고 설교를 하지만 단에 내려왔을 때는 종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똑같이 같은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섬길 수 있는 거예요. 무릎 꿇을 수 있는 거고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 아니었는가 합니다. 오늘 바벨론 왕을 통해 우리가 경험하고 교훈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해야 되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그분에 복종하고 우리 행동은 우리에게 어떤 고난과 아픔이 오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그들에게 함께 위협하지 않고 저항하지 않고 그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욕하고 우리를 때리고 우리에게 모멸감을 그들에게 그들에서 중보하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자리에 가는 것이 겸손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겸손한 한맹교회 되기를 원하고 겸손한 성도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바벨론 왕처럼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교만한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마음으로 낮아지게 하시고 아버지 종의 형체를 가지고 철저히 복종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가운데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송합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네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